혹시 매일 먹는 브로콜리가 건강 비밀 무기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이렇게 매일 밥상에 조금씩 챙겨 먹으니 몸이 달라지더라고요. 첫째, 면역력 폭발. 비타민C와 항산화 성분 덕분에 감기나 환절기 질병 예방에 딱이에요. 둘째, 뼈 건강 지킴이. 칼슘과 비타민 K가 많아 나이 들수록 약해지는 뼈를 튼튼하게 해줍니다. 셋째, 혈당 혈압 관리에도 도움돼요. 식이섬유가 많아 장 건강은 물론 몸속 독소 배출에도 효과적이에요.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브로콜리를 살짝 찌거나 데친 후 올리브 오일과 약간의 소금을 곁들이거나 스무디에 넣어 아침 한 컵으로 간편하게 즐기는 거예요. 작은 습관 하나로 건강을 지킬 수 있어요. 화면 두 번만 누르면 건강이 찾아옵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매일 건강 정보가 쏙쏙 도착해요.